여러분 반갑습니다. 선티학교 프로젝트의 황선호 교수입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이 저와 함께 알아볼 내용은 프로그래밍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자, 이 프로그래밍은 일 급 시험에만 출제가 되기 때문에 혹시 여러분들 중에 이 급과 삼 급에만 시험에 응시하시는 분들은 이번 단원은 시험의 출제 범위가 아니라는 거 미리 말씀을 드리고요. 일 급을 시험 보시는 분만 바로 이 강의를 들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프로그래밍이라는 것은 여러분들이 전 강의 시간에 매크로 배우셨죠? 그 매크로에 대해서 어, 실질적으로 언어를 써서 문법이라는 걸 활용을 해서 여러분들이 프로그래밍을 실제 짜보는 역할에 대해서 시험에 출제가 됩니다. 어, 선생님, 저는 전공하지 않았는데 이거 어떻게 문제를 풉니까? 전혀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왜 그러냐면 기본적인 개념을 여러분들이 저와 이번 시간에 알아만 두시고 실질적으로 문제에 출제되는 유형 두 가지가 있습니다. 그 두 가지를 제가 역시 문제풀이 시간에 이거는 이러한 내용들로 출제가 될 겁니다라고 말씀을 드릴 테니까 전혀 부담 갖지 마시고 다소 내용이 어렵더라도 여러분들이 그냥 익혀두시는 그런 학습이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첫 번째 보시면 먼저 프로그래밍을 알기 위해서 기본적으로 용어를 좀 알고 계셔야 됩니다. 화면에 보신 첫 번째 용어가 모듈이라는 용어 있죠? 자, 모듈이라는 것 단어를 처음 들어보신 분들 계실 텐데 이 모듈이라는 것은 연관성 있는 procedure의 집합이며, 어, 선생님 그럼 procedure는 무엇입니까? procedure라는 것은 이 뒤에 나오는데 어떻게 생각하시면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예를 들어서 정렬을 하는 프로그램이다. 그러면 정렬하는 프로그램이 처음부터 끝까지 있을 거 아닙니까? 예를 들어서 서브로 시작을 해서 end sub로 끝납니다. 프로그램이. 그러면 처음 스타트에서 끝날 때까지 이 전반적인 과정에 프로그램이 sort하는 프로그램이라고 생각을 해보세요. 그러면 처음부터 끝까지 sort하는 프로그램의 하나의 단어, 이 하나의 단위, 이걸 뭐라고 한다? 바로 우리가 procedure라고 하는 겁니다. 프로시저. 그러면 procedure들의 집합을 뭐라고 한다는 거예요? 그렇죠. 모듈이라고 한다는 거예요. 이해가시겠죠? 그 다음에 프로젝트를 구성하는 기본적인 단위다. 그럼 즉 모듈이 또 여러 개 모여서 뭘 이룬다는 거예요? 그렇죠. 프로젝트를 이룬다라고 이해하시면 돼요. 자, Visual Basic Editor에서 즉 브이비이가 되겠습니다. 브이비이에서 주메뉴 삽입에 모듈을 클릭하면 빈 모듈이 삽입이 되고요. 매크로를 뒤로 가면 자동으로 모듈이 삽입된다. 여러분이 전 강의 시간에 매크로 한 적 있죠? 매크로를 여러분들이 기능적인 측면에서 같이 해봤는데 기능적인 측면으로 매크로를 실행을 하게 되면 자동으로 뭐가? 모듈이 알아서 삽입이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굳이 삽입하지 않으셔도 자동으로 삽입된다는 거예요. 이번 시간에 어떻게 되느냐? 자동으로 매크로를 프로그램 짜는 거 말고 여러분들이 프로그램을 코딩해서 프로그램의 매크로를 짜본다라는 개념으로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Visual Basic Editor에서 모듈을 선택을 하고 파일에 파일 내보내기를 통해 별도의 파일로 내보내거나 파일에 파일 가져오기를 통해서 모듈 파일을 가져올 수도 있다. 그러니까 파일을 내보낼 수도 있고 가져올 수도 있다라는 거고요. 자, 모듈이라는 전반적인 개념만 알아두시면 되고 시험 문제 모듈이 뭐다 이렇게 나오지는 않고요. 그냥 우리가 문제 풀기 위해서 필요한 거니까 기본적인 개념만 알아두시기 바라겠습니다. 그 다음에 표준 모듈, 폼 모듈, 클래스 모듈 세 가지의 모듈이 있는데 먼저 포, 표준 모듈이라는 것은 가장 기본적인, 가장 일반적인 제너럴한 모듈인데 가장 기본적인 모듈로서 worksheet 모듈과 자, worksheet 모듈과 this workbook, 자, this workbook이라는 건 뭐냐면 현재의 통합 문서를 의미합니다. 현재의 통합 문서의 모듈 그리고 공용 모듈 등으로 구성된다라는 기본적인 모듈이 표준 모듈이다 이렇게 생각하시기 바라겠고요. 폼 모듈이라는 것은 사용자 정의 폼을 디자인하고 사용자 정의 폼의 컨트롤에 이벤트 procedure를 작성하는 모듈이다. 그래서 무슨 프로시저? 이벤트 procedure를 작성하는 모듈. 그걸 뭐라고 한다? 폼 모듈이라고 합니다.
클래스 모듈이라는 것은 개체를 새롭게 정의하여서, 자, 해당하는 개체 우리 뒷부분에 나오는데 오브젝트를 새롭게 정의해서 사용할 수 있도록 작성하는 모듈로서 개체의 속성이라든지 method, 이벤트 등을 정의하는 모듈, 이렇게 정의하는 걸 뭐라고 한다? 클래스 모듈이라고 한다는 겁니다. 클래스 모듈이 뭔지 시험에 나오는 게 아니에요. 아시겠죠? 그렇게 외우지 마세요. 그 다음에 procedure라는 것은 아까 위에서 여기서 간단히 말씀드렸었는데 하나의 문, 어, 구문의 처리 단위입니다. 하나의 문단이라고 보시면 돼요. 우리 소설이 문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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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단이 조합돼서 하나의 소설이라는 걸 이루지 않습니까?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하나의 문단, 문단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특정한 처리를 수행하는 하나의, 그러니까 특정한 처리 아까는 뭐였어요? sort였죠? SORT. 하나의 특정한 어떠한 작업을 수행하는 하나의 구문을 의미하며, 하나의 뭘 의미한다고요? syntax인 구문을 의미하며 사용자가 기록한 매크로도 하나의 procedure라고 할 수 있다라고 이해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procedure는 하나의 소설에서 단어, 어, 문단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문단, 하나의 역할을 수행하는 문단이다라고 보시면 돼요. 자, 사용 방법에 따라서 sub, function, 어, property 두, 어, 세 가지로 구분합니다. 그래서 보시면 서브로 시작해서 end sub로 끝나는 게 가장 기본적인 거예요. 서브로 시작해서 end sub로 끝나는 거. 특정한 동작을 수행하는 매크로 결과값을 반환하지 않으며, 밑으로 한번 가볼까요? 결과값을 반환한다, 안 한다? 안 하는 거예요. 거기서 수행하고 그냥 끝내버리는 거죠. 가장 기본적인 겁니다. worksheet에서 매크로처럼 연결해서 사용하는 거다. 가장 기본적인 게 서브와 end sub입니다. 그 다음에 function과 end function인데 이 function과 end function은 반환을 합니다. 자, 왜 반환을 하느냐? function과 end function은 사용자 정의 함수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사용자 정의. 그래서 특정한 작업을 수행한 후에 결과값을 뭐한다? 반환하는 procedure이다. 아시겠죠? 자, 위에 있는 서브는 반환하다, 반환하지 않는다? 반환하지 않습니다. 결과값을. 근데 function은 결과값을, 수행한 결과값을 반환한다라는 거예요. 결과를. 자, 사용자 정의 함수를 작성할 때 사용한다. 자, 그 다음에 property와 end property를 구분하는데 이거 역시 개, 어, 새로 개체의 속성을 지정할 때 사용하는 반환하는 procedure나 개체에 대한 참조를 설정할 때 쓴다. 어떠한 개체의 속성을 반환할 때. 그렇죠? 속성 자체를 반환하는 거예요. 결과값 자체를 반환하는 게 아니라 속성을 지정할 때 사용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자, 이 세 가지 있다는 거고요. 그럼 개체, 오브젝트라는 건 뭐냐면 어떠한 작업이나 처리를 할 때 그 대상이 되는 독립적인 성질을 갖는 하나의 사물을 우리가 개체라고 합니다. 예를 들어서 자동차가 있는데 자동차의 타이어는 굴러가는 개체죠. 하나의 개체예요. 문, 타이어, 엔진, 트렁크, 뭐뭐뭐 전부 다 자동차를 이루는 여러 가지 개체들을 조합을 해놓은 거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엑셀에서는 엑셀 프로그램을 구성하고 있는 통합문서, 시트, 셀, 차트 등이 모두 뭐다? 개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엑셀에서 여러분들이 우리가 배운 것 중에 차트 삽입할 수 있죠. 할 수 있죠. 그리고 시트 추가하고 시트 삭제할 수 있죠. 이러한 것들 모두 엑셀을 구성하는 하나하나의 개체죠. 이런 걸 개체라고 하는 겁니다. 프로그램 과정에서 작업한 내용이 실제 적용되는 독립된 대상을 의미한다. 독립적으로 작동하는 거죠. 자, 브이비에이 코드로 프로그램을 만들 때에는 개체를 지정한 다음에 지정한 개체의 method, 어떤 방법이 되겠습니다. 또는 속성, 속성 등을 지정하게 됩니다. 자, 개체와 method 또는 개체와 속성은 마침표로 구분해서 차례대로 입력을 합니다. 자, 뭘 구분한다고요? 마침표. 그러니까 개체점 method 이렇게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개체점 method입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개체를 입력하고 마침표 점을 누르지 않습니까? 그럼 자동으로 밑으로 쭉 떠요. 어떠한 method들을 선택할 건지 쭉 이렇게 뜨게 됩니다. 이게 개체점 method라는 거죠. 자, 그 다음에 브이비에이 문법에 좀 보겠습니다. 이거는 우리 이론적인 내용으로 시험도 출제가 될 수가 있는데 예를 들어서 다음 중 변수에 대한 설명으로 올바르지 않은 것은 무엇입니까? 이렇게 출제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변수의 개념을 꼭 좀 여러분들이 이거는 암기해 주세요. 별표 좀 치겠습니다. 이건요. 시험 문제 잘 나온다고 분명히 말씀드리겠습니다. 꼭 알고 계셔야 돼요. 자, 보시면 변수라는 것은 말 그대로예요. 여러 가지 우리가 변수가 있다라고 이야기하죠. 어떤 일을 수행하는데 여러 가지 변수가 있다라고 얘기하는 것처럼 변수는 변하는 수예요. 어려운 거 아니죠? 변하는 수를 뭐라고 한다? 변수라고 하는 겁니다. 변수. 그렇죠? 뭐, 어떤 내용이냐면, 자, 명령 처리 중에 발생하는 값을 지정, 어, 저장하기 위한 공간으로서 변할 수 있는 숫자 값을 의미한다. 아시겠죠? 문자 값이 아니라 변할 수 있는 숫자 값. 어떤 변할 수 있는 값을 의미한다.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씁니다. 예를 들어서 에이비는 뭐 오다. 이거 무슨 뜻일까요? 에이비하고 오하고 같다라는 뜻이 아니고 오른쪽에 있는 오를 왼쪽에 넣어라 이 소리죠. 아시겠죠? 그럼 에이비는 뭐가 되는 거예요? 얘가. 얘가 변수가 되는 거예요. 오른쪽에 있는 오는 뭐가 되는 거예요? 상수가 되는 거예요. 한 번 오는 계속 오지 오가 다른 걸로 변하지 않죠. 그런데 에이비에다 오를 넣었어요. 좀 지나다가 에이비에 또 십을 넣었어요. 그러니까 에이비를 아까 오였는데 십을 또 넣으면 오가 없어지고 십이 들어가죠. 이해가시죠? 이렇게 변하는 수 왼쪽에 들어가는 겁니다. 아시겠죠? 동일한 프로제, 어, 프로시저 내에서 유일하게 식별할 수 있는 이름이어야 한다. 그러니까 동일한 어떤 procedure가 있는데 이 procedure에서 변수는 유일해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가족이라는 하나의 procedure가 있습니다. 여러분 가족 중에, 여러분 인간 친척 중에 가족 중에요. 친인척 중에 있습니다. 뭐 먼 친척 말고요. 가족 중에 이름이 같은 사람 있어요? 없지 않습니까? 왜? 구분을 해야 되는데 이름이 같아 버리면 안 되죠. 아시겠죠? 그래서 식별, 유일하게 식별할 수 있어야 되고요. 변수에 저장될 데이터 형식에 따라서 변수에도 데이터 형식을 지정할 수 있다. 예를 들어서 에이비에다가는 integer라는 형식을 줍니다. 어떻게 주는 거냐면 이렇게 주는 거예요. 자, dim, dim이 변수 선언하는 겁니다. 한 칸 띄고, 자, A, B 한 칸 띄고, as, 예를 들어서 integer. 자, 무슨 소리예요? 에이비라는 변수를 선언하긴 하지만, 변수를 선언하긴 하지만, integer라는 변수를 선언한다. 즉, 정수형만 에이비는 들어올 수 있다. 이 소리예요. 아시겠죠? 자, 에이비에다가 예를 들어서 뭐 가나 할 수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있긴 있는데 가나라는 단어를 에이비에 넣을 수 있는데 integer라고 주면 넣을 수 있다 없다? 못 넣는다. 왜? integer는 뭐니까? 숫자 정수값만 넣을 수 있다라는 소리니까요. 아시겠죠? 에이비는 정수값만 해서 넣을 수 있다. 이렇게 as 이하로 선언할 수가 있습니다. 그 내용이에요. 변수에도 데이터 형식을 줄 수 있다는 게 그 내용이고, 자, 변수 이름은 프로시저 이름을 작성할 때 사용하는 규칙과 동일한 규칙에 따라 작성한다. 자, 첫 글자는 반드시 뭐다? 영문자나 한글로 시작해야 된다. 숫자로 시작하면 돼요? 안 돼요? 안 된다는 겁니다. 숫자로 시작하면 안 되고 영어나 한글, 숫자, 밑줄은 혼합하여 쓸 수 있는데, 혼합하여 쓸 수 있는데 첫 글자만큼은 숫자가 올 수 없다. 뭐 올 수 있다? 영어 문자나 한글 문자만 올 수 있다는 거고요. 자, 이름의 길이는, 즉 변수의 길이는 이백오십오 자를 넘지 못하며 예약어는 사용할 수 없다. 자, 이 내용 무슨 말이냐면, 자, if는 뭐 오십이다. 이렇게 줄 수 있다, 없다, 없다라는 거예요. 왜? if라는 단어는 이미 예약되어 있는 단어예요. 아시겠죠? 조건문, 어, 제어문으로 예약되어 있는 내용이기 때문에 이렇게 예약되어 있는 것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 그 다음에 변수 선언할 때 키워드 플러스 변수 이름 플러스 as 데이터 유형을 줍니다. 아까 데이터 유형 말씀드렸죠? 뭐 스트링, 데이터 유형은 as 이하 string. as 이하 스트링으로 줬어요. 그럼 뭐죠? 그렇죠. 문자만 올 수 있다 이거예요. 문자만. 여기 변수 이름에는 이 변수에는 문자만 와야 된다. 숫자 올 수 없다. 스트링이니까 문자여야 되니까요. 그런 겁니다. 자, 일반적으로 변수 선언할 때는 dim이라는 문으로 선언을 하고 static이라든지 프라이빗이라든지 퍼블릭으로 얼마든지 선언할 수도 있습니다. 자, 변수 선언은 dim, 변수 이름, as 데이터 형식, 이 형식으로 아까 제가 위에서 썼던 내용이죠. dim, 변수 이름, as 데이터 형식 이렇게 주는 겁니다. 자, 변수의 값을 할당할 때에는 변수 이름은 값이다 이렇게 하는 거예요. 아까 제가 위에서 했죠? 변수 이름은 값이다. 아시겠죠? 요 내용입니다. 자, 객체 변수의 경우에는 세트 변수 이름은 객체 형식으로도 얼마든지 객체를 선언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입출력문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입력과 출력하는 문인데 먼저 메시지 박스입니다. 엠에스지 박스라는 것은 이제 메시지 박스의 약자가 되겠습니다. 우리가 인터넷을 막 하다 보면 갑자기 어, 팝업 창으로 조그맣게 하나 뜨죠. 뭐뭐 뜨냐면 뭐 확인, 취소, 아니요 뭐 이런 거 있죠. 이제 확인, 예, 아니요, 취소 이런 것들 뜨고 그렇죠. 가끔 인터넷 보면 오류 메시지 떴다고 해서 확인 버튼 누르라고 이렇게 나오잖아요. 그게 바로 메시지 박스예요. 아시겠죠? 뭔지 아시겠죠? 그죠? 자, 대화 상자 안에서 단순하게 메시지를 보여주거나 여러 단추를 표시해 클릭된 단추에 대한 번호를 정수형 데이터 유형으로 반환할 수 있다. 자, 이렇게 메시지 하나 떴는데 경고창이 하나 이렇게 뜨고요. 뭐 어떠한 내용입니다. 계속 진행 저장하시겠습니까? 그럼 여기서 여러분들이 예를 누를 수도 있고 아니요를 누를 수도 있고 캔슬, 취소를 누를 수도 있죠. 그럼 여러분들이 뭐 예를 누르면은 일 번이라는 값을 반환을 하고 아니요를 누르면 이 번이라는 값을 반환을 하고 취소를 누르면 영 번이라는 값을 반환을 한, 이렇게 반환할 수 있다는 내용이에요. 이해되시겠죠? 자, 대화 상자에서 메시지를 표시한 후에 사용자가 단추를 누를 때까지, 단추를 클릭할 때까지 이런 단어들입니다. 예, 아니요, 취소 같은 단어를 클릭할 때까지 기다린 다음에 사용자가 누른 단추를 의미하는 정수값으로 반환한다. 아까 말씀드린 거죠? 일, 이, 영 이런 것들로 반환하는 겁니다. 자, 메시지 인수만 필수로 지정해야 하고 나머지 인수는 선택사항이다. 예를 들어서 자, 메시지 프롬프트라는 것은 맨 상단에 나와야 될 거, 대화 상자의 버튼 유형, yes, no 할 건지 아니면은 뭐 확인만 할 건지 이런 것도 있잖아요. 이런 메시지 나오고 확인 버튼만 누르라 이런 것도 있잖아요. 그 유형. 그리고 대화 상자의 제목 표시를 표시할, 맨 윗부분에 표시할 제목 표시줄, 도움말 파일, 그리고 도움말 번호 등을 생략할 수도 있지만 넣을 수도 있습니다. 변수, 자, 사용자가 어떤 단추를 눌렀는지 입력받기 위한 것으로서 사용자가 누른 단추값을 입력받을, 받지 않을 때에는 지정하지 않아야 된다. 프롬프트라는 것은 여기 있는 거죠. 프롬프트. 자, 메시지 박스 내에서 나타나는 문장을 나타낸다. 나머지 인수들은 생략 가능하지만 인수들은 반드시 입력해야 줘야 한다. 대화상자 버튼 유형, 요겁니다. 대화상자 버튼 유형. 자, 표시할 단추의 수와 저 형식, 어떤 형식을 중요한 거죠. 예를 들어서 뭐 아까 말씀드린 예, 아니요, 취소할 건지, 확인만 할 건지 이런 것들입니다. 자, 사용할 아이콘 유형, 기본 단추의 아이디 및 메시지 상자 양식을 지정하는 값의 합을 나타내는 수식, 이런 것들입니다. 자, 그 다음에, 어, 아마 이 전까지 제가 말씀드린 메시지 박스 아니면 요 내용 있죠? 변수의 개념. 여기에서 한 문제가 출제가 될 겁니다. 시험 문제 어떻게 출제되는지는 문제 통해서 다시 말씀드릴게요. 자, 그 다음에 출제될 수 있는 두 가지 유형이, 두 번째 유형이 바로 여기 있는 제어문입니다. 아시겠죠? 실제 문장을 주고 어떤 프로그램을 주고 이 프로그램의 결과는 무엇입니까? 또는 이 프로그램이 무슨 작업을 하는 겁니까? 이렇게 문제가 나올 수 있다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그 다음 보겠습니다. 자, if문이라는 것은 제어문인데, 자, if가 무슨 뜻입니까? 만약에 뭐뭐 이면이라는 뜻이 있죠? 꼭 알아주셔야 돼요. if라는 것은 그거잖아요. 만약에 조건이 참이면, 만약에 조건이 거짓이면 이렇게 뭐뭐 이면이라는 뜻이 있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if, then, else, end if. 그러니까 if로 시작을 해서 end if로 끝나는 이런 형태가 되어 있습니다. if로 시작하고 end if로 끝나고요. 그리고 then, else. Then 이하는 참 문장, else 이하는 거짓일 때. 아시겠죠? 그러니까 then 이하는 이 조건을 걸게 되는데 if 다음에 조건을 걸게 되는데 조건이 참이면 then 이하인 걸 수행하고요. 조건이 거짓이면 else 이하인 걸 수행합니다. 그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자, 조건을 만족하는 경우에 true와 만족하지 않는 경우에는 false에 따라 각각의 다른 작업을 처리하도록 제어하는 무슨 문? 제어문이 되겠습니다.
자, else, 어, else if문을 사용하여 두 가지 이상의 조건을 검사할 수도 있고요. 형식 일을 보면, 자, 조건을 만족하면 실행을 합니다. 보시면 형식 일, 조건을 만족하면 실행한다는 것은, 자, 만약에 if 조건문, then, 그리고 실행문, end if. 자, 이거 잘 보세요. 형식 첫 번째 유형인데, 조건을 만족하면은 이 실행문을 실행을 하고, 조건을 만족하지 않으면 아무것도 실행하지 않고 그냥 끝내라. 이 소리예요. 그래서 만약에 이 조건을 만족을 하면, then 이하에 있는 문장인 실행문을 실행을 하고, 그렇지 않으면 그냥 end if로 끝내라. 어, 선생님, 이거는 else문이 없는데요. else문이 없는 형식입니다. 이거는. 아시겠죠? 조건을 만족을 했을 때만 실행하고 만족하지 않으면 그냥 빠져나가라. 라는 내용이에요. 그 다음에 형식 두 번째 보면, 자, 조건을 만족하는 경우에는 또는 만족하지 않는 경우 두 가지 유형인데, 자, 보시면 if 만약에 이 조건문이 참이다. 그러면 실행문 일 번을 수행해요. 실행문 일 번은 언제? 조건문을 만족할 때니까 언제? 참일 때예요. 이해가시죠? 조건문이 언제? 실행문 일일 때, 즉 참일 때가 되겠죠. 참일 때. 그럼 이 조건문이 거짓일 때는 뭐다? 실행문 이 번을 실행해요. else 이하를 수행합니다. 아시겠죠? 자, 만약에 이 조건문이 참이면 실행문 일 번, 만약에 조건문이 거짓이면 실행문 이 번을 실행하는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실행문 이 번을 조건을 만족하지 않을 때, 즉 언제? 거짓일 때 실행을 한다라고 이해하시면 돼요. 어려운 거 아니시죠? 그죠? 이 조건문을 만족하면 실행문 일 번, 이 조건을 만족하지 않으면 실행문 이 번이 된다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형식 세 번째 유형인데, 자, 이거 여러 개의 조건을 판별하여서 조건을 맞는 실행문을 사용한다. 자, 이거는 조건을 여러 개 걸어서 조건을 만족하는 것마다 실행 결과가 틀리게 할 때 쓰는 건데 잘 보세요. 만약에 조건문 일이 첫 번째 조건이 만족을 한다 그러면 실행문 일 번을 수행하고 끝내면 돼요. end if로 끝내면 돼요. 아시겠죠? 그런데 조건 일을 실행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만족하지 않아요. 조건문 일 번을. 조건문 일을 만족하지 않으면 어디로 와요? else if로 옵니다. else if로 넘어와서 이번에 조건문 이를 걸어요. 얘를 만족하지 않으면 바로 조건문 이로 넘어와서 그럼 또 조건문 이를 걸게 됩니다. 조건문 이를 걸면 조건문 이를 만족하면 뭐예요? 실행문 이 번 실행하는 거죠. 그 조건문 이도 만족하지 않으면 그럼 어디로 가요? else if 조건문 삼 번으로 가요. 아시겠죠? 자, 조건문 삼 번을 실행해서 삼 번도 만족하지 않으면 else문으로 와서 결국은 맨 마지막에 있는 실행문을 수행한다. 그러니까 위에서 아무것도 만족하지 않으면 else 이하에 있는 마지막에 있는 실행문을 수행을 하는 겁니다. 이게 바로 세 번째 유형이에요. 이해 가시죠? 충분히 이건 이해하실 수 있을 거라 생각됩니다. 그 다음에 if문 됐고요. 자, select case end select 문이라는 것 역시 if문과 상당히 유사한 거예요. select는 뭐죠? 선택, case, 유형이죠. 그러니까 어, 유형에 맞는 것을 select해라, 선택해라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보면 하나의 식을 여러 종류의 값과 비교하여 각각 다른 명령을 실행하는 거다. 그래서 만약에 if then 명령을 실행해서 else if를 사용하는 것보다 더 간편하게 쓸 수 있어요. 형식을 보겠습니다. if문과 상당히 유사해요. 보세요. 형식을 보세요. select, 선택해라. 어떤 걸 선택해라? 첫 번째 케이스에 맞는 이 변수를 선택해라. 이 변수가 값 일하고 같은 유형이냐, 같냐? 그러면 뭘 시행해요? 실행문 일 번 시행해요. 그렇지 않다. 그러면 좋다. 그러면 이 변수가 값 이냐? 그렇다 그러면 실행문 이 번 시행해요. 좋다. 그런 얘도 아니에요. 예를 들어 값 이도 아니에요. 그러면 좋다. 이 변수가 아무것도 만족하는 게 없나? 그러면 else로 옵니다. case else로 와요. 그래서 맨 마지막 실행문 삼 번을 수행하는 거예요. 이해 가시겠죠? 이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위에서 아무것도 만족하지 않으면 아까 위에서 나왔던 else문과 똑같은 겁니다. 여기서 case else를 쓴 것밖에 없어요. 이게 역시 요 형태와 이 형태와 똑같은 형태가 되겠죠. 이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자, for next라는 것은 for는 뭐뭐하는 동안에, next라는 것은 반복문이 되겠죠. 그래서 for next 뭐뭐하는 동안에 계속 뭐해라? 반복해라라고 하는 우리가 반복 명령문이라고 합니다. 자, 변수의 값이 특정한 값에 도달할 때까지 변수를 증가시키거나 감소시키면서 특정한 명령문을 뭐하는 반복하여 실행하는 문이다.
자, 횟수를 지정하여서 명령문을 반복 실행하는 거고, 그러니까 반복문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무슨 문? 반복문. 이렇게 하나만 써놓으세요. 반복문. 일정한 조건을 만족할 때까지 계속 반복하는 겁니다. 자, 단계값을 양수일 때는 변수가 증가하고 음수일 때는 감소한다. 그러니까 당연하죠. 양수일 때는 하나씩 증가시키고 음수일 때는 하나씩 감소하는 거죠. 단계값을 생략하면 변수가 일씩 어떻게 된다? 증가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스텝 이하의 단계값을 안 써도 되거든요. 안 쓰게 되면 하나씩 자동으로 증가가 된다는 내용이에요. 자, for next 명령문을 중첩하여 사용할 수 있다. 중첩이란 말은 for문 안에 for문을 또 넣을 수 있다. 그런 내용입니다. for문 안에 for문을 또 넣을 수 있다는 거예요. 형식을 보면, 자, 초기값이 증가값만큼 증가해서 최종값이 될 때까지 수행한다. 어려운 거 아니에요. 잘 보세요. for 뭐뭐 하는 동안에 변수는 초기값이 일이라고 가정을 하겠습니다. 일부터 최종값이 십이라고 할게요. 일 to 십이에요. 아시겠죠? 스텝 이하가 바로 증가값인데 증가값을 생략을 했을 때는 얼마씩 증가해라? 일부터 십까지 일씩 증가해라. 그러니까 증가값을 이라고 줬어요. 그러면 일, 그 다음에 이로 가는 게 아니라 일, 삼, 오, 칠, 구 이렇게 이씩 증가해라는 내용이에요. 얘를 생략해도 되고 써도 된다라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초기값이 일이면 일부터 십 사이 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실행문 실행하고 다시 올라가고 다시 올라가서 이번에 이로 해서 또 올라가고 삼에서 또 돌아가고 사에서 또 돌아가고 그러니까 스텝 이하를 이로 줬을 때는 이게 몇 번 돌아요? 그렇죠. 다섯 번 돌겠죠. 얘를 생략했을 때 몇 번 돌아요? 일부터 십까지니까 열 번 돌아라 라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이해 가시죠? 이런 내용 문제 통해서 쉽게 볼 수 있으니까 문제 통해서 한번 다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for each next라는 것은 each는 각각 마다인데 for next문이 구문의 조건을 만족하는 동안에 지정된 명령을 반복하는 데 비해서 이 구문은 개체 집합이나 배열에 대해서 명령을 어떻게 한다? 반복하여 수행한다. 형식은 수에 비례하여서 문장을 수행하는 겁니다. 뭐에 비례하여서요? 수에 비례하여서. 자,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For each 변수. 뭐뭐 이 변수가 하나의 수에 맞춰지는 거예요. 그래서 실행문을 수행하는 거예요. 그래서 개체의 수만큼 여기 있죠? for each의 변수의 수만큼 명령 코드를 반복하는 거다. 어려운 건 아니죠. 자, do loop문이라고 있는데 이 do loop는 do 하다 loop 계속 도르라는 거죠. do loop 역시 이것도 뭐다? 반복문의 일종이에요. 역시에도 반복문의 일종인데 보겠습니다. do loop문이라는 것은 조건을 만족하는 동안만 또는 조건을 만족하지 않는 동안 명령문을 뭐한다? 반복하는 거다. 됐죠? 자, 어, where 키워드를 이용하면 조건이 참인 동안 명령문을 뭐한다? 반복하는 거고요. until 키워드를 이용하면 조건이 참이 될 때까지, until이 뭐뭐 될 때까지니까요. where문은 조건이 참인 동안 도는 거고 until은 참이 될 때까지 도는 거예요. 아시겠죠? 참이 될 때까지, 참이 될 때까지. 즉 거짓인 동안의 명령문을 반복해라는 내용이 되겠죠. 두 개 차이점 아시겠죠? where와 그리고 until 키워드로 do 다음의 조건을 지정하여 일단 첫 단어는 명령을 실행을 하고 두 번째부터 조건을 검사한다. 자, 반, 계속 반복되는 루프문을 멈추려면 이에스씨키나 어, 컨트롤 브레이크를 누르면 자동으로 멈춥니다. 보세요. do, where 조건문을 걸죠. 자, 아래는 do 아무것도 없죠. 자, where문이 여기는 위로 왔는데 여기는 where문이 어디로 왔어요? 아래로 왔죠. 두 개의 차이점 알아두세요. 위에 있는 거는 실행문을 한 번은 실행할 수도 있고 실행을 하지 않을 수도 있어요. 왜 그러냐면 do where문이 거짓이에요. 이 조건문이 거짓이란 말이죠. 거짓이면 그냥 끝내요. 그 거짓이면 실행문 한 번도 수행을 안 하겠죠. 근데 아래 있는 거 보세요. 아래 do 실행문 그리고 loop where요. 무슨 차이점이 있어요? 아래 있는 거 실행문은 무조건 한 번은 실행을 해요. 무조건 한 번은 실행을 해요. 아래 있는 거는. 근데 위에 있는 거는 한 번에 실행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다라는 차이점이 있습니다. 이해되시겠죠? 위에 있는 거는 실행문을 한 번을, 한 번도 실행 안 할 수도 있어요. 왜? 얘가 거짓이면 삼 인 동안에 도는 거니까. 삼 인만 도는 거니까. 근데 얘는 where 조건을 밑에서 주기 때문에 실행문 한번 수행하고 루프로 와서 where 조건을 걸어요.
이해 가시겠죠? 두 가지 차이점인 겁니다. 자, do until loop 명령문은 조건을 만족하지 않는 동안에, 뭐 하는 동안에? 만족하지 않는 동안에, 즉, 뭘 때? 참이 될 때까지. 참인 동안에가 아니라 참이 될 때까지입니다. 어, 명령을 반복해서 실행하는 구문으로 조건이 참이 되면 반복을 어떻게 한다? 스톱한다. 참이 되면 참이 될 때까지니까 루프를 빠져나간다는 소리예요. 일단 조건식을 판단한 후에 반복을 실행함으로 처음부터 조건을 만족하면 명령문은 한 번도 실행되지 않습니다. 자, do until 조건문, 그리고 아래는 do loop until문입니다. 차이점 아까 말씀드린 거 똑같은 거예요. 조건이 될 때까지, 참이 될 때까지 얘를 돌아라는 문장인데 실행문을 한 번도 수행을 안 할 수도 있어요. 얘가 바로 참이면 아시겠죠? 근데 얘는 무조건 한 번은 또 수행한다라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엑셀 개체인데요. 요거는 역시 시험에 나올 수 있는 세 번째 유형이에요. 제가 두 문제 나온다고 했잖아요. 세 가지 유형 중에 두 개 나올 겁니다. 자, 어떻게 알아두셔야 되냐면, 자, worklist 엑셀의 개체에 대해서 속성과 그 의미를 알아두셔야 돼요. 예를 들어서 시험지에 cells가 무엇이냐 나올 수 있어요. 아시겠죠? 셀에 S 붙으면 복수죠. 그래서 모든 셀을 의미하는 거예요. 어려운 건 아니죠. 씨엘엘이 뭐예요? 셀이죠. 엑셀에서 이런 직사각형의 네모칸을 우리가 뭐라고 했어요? 셀이라고 했잖아요. 셀. 그럼 뒤에 뭐가 있어요? S가 있죠. 그래서 cells는 모든 셀을 의미한다. 어려운 거 아니에요. columns는 뭐 당연히? 모든 열. columns니까 열이잖아요. 열. 그렇죠? Entire column이라는 것은 지정한 범위 안에 들어있는 열 전체를 가리킨다. 그러니까 범위를 지정했다는 거고, name이라는 것은 worklist의 이름. 레인지 이것도 시험에 잘 나오는데, 자, 이건 별표 좀 칠까요? 레인지라는 것은 worklist의 셀이나 아니면 셀 범위를 의미한다. 그러니까 레인지, 셀 범위 이렇게 합니다. 예를 들어서 range, range 가로고 뭐 A의 삼이다. 이런 식으로. 그럼 A의 삼을 의미하는 거예요. 아시겠죠? 이렇게 알아주세요. 별표 치고. 로우는 뭐죠? rows 모든 열. 열이죠. 어, 죄송합니다. 모든 행. 그래서 rows 행이죠. 그리고 entire row는 역시 뭐예요? 지정한 행. 그리고 visible. visible은 역시 어, visible이니까 뭐예요? 표현이죠. 표현. 그래서 표시 여부를 결정하는 거다. 여기서 외울 거는 레인지는 시험에 나오라는 굉장히 높습니다. 이렇게 좀 외워두세요. 아시겠죠? 이건 제가 뭐 백 번 설명하는 것보다 여러분들이 그냥 외우는 게 좋아요. 아시겠죠? 얘는 뭐다, 얘는 뭐다. 근데 뭐 모르는 단어를 쉽게 어렵게 외우려고 하면 어렵겠지만 쉽잖아요. cells, 모든 셀. 그쵸? columns, 모든 열. entire column. 뭐죠? 지정한 범위의 열. 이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액티비티, 별표만 좀 제가 쳐드리겠습니다. 자, 액티비티 이것도 중요한 거예요. 활성화죠. 액티비티 활성화죠. 그리고 add, add 뭐 하는 거죠? 삽입하는 거. 카피, 복사하는 거. select, 선택하는 거. 어려운 거 아니에요. 그죠? 그 다음에 여기서도 액티브 셀 시험제 별표, 현재 셀을 의미하는 겁니다. 액티브 셀 뭘 의미한다? 현재 셀 시험제 잘 나와요. Address, cells, count, 뭐 쭉 있는데 제가 별표 offset 이런 거. 이런 거 잘 나옵니다. 범위, 레인지 역시 시험에 나올 수 있 아까 비슷한 중이에요. 셀이나 영역 범위 똑같은 거죠. 자, offset이라는 거 시험에 잘 나오는데 지정한 범위에서 떨어져 있는 범위를 의미한다. 예를 들어서, 자, 예를 들어서 자, offset, set. 예를 들어서 삼, 뭐 사다. 무슨 내용인지 아시겠습니까? 현재 셀 포인터가 위치해 있는 거에서부터 현재 셀 포인터가 어딘가 위치해 있을 거 아니죠? 거기서 삼 행, 사 열, 아래로 세 칸, 오른쪽으로 네 칸 떨어져 있는 곳에 위치를 지정하는 거예요. 이해되겠죠? 예를 들어서 레인지에서 셀 범위를 지정하죠. 예를 들어서 윗부분에서 A의 삼이라고 했어요. 그럼 A의 삼을 기준으로 해서 A의 삼부터 아래로 세 번, 오른쪽으로 네 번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역시 마찬가지예요. Autofill, clear. Clear도 시험에 나온 적 있거든요. 클리어 모두 지우는 거. Clear contents는 뭐만 지우는 거예요? 내용만. 클리어 포맷 뭐만? 서식만 지우는 겁니다. 뭐 카피 이런 건 다 됐죠? 뭐 됐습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여러분들 그 이 과목까지 해서 이 과목까지 같이 한번 알아봤는데 여러분들 합격을 기원하는 의미에서 요 내용을 한번 제가 넣어본 겁니다. 별 큰 의미는 없지만 어, 여러분들 일 급 준비하신 분들이기 때문에 삼 과목도 나왔죠? 삼 과목 데이터베이스까지 끝까지 한번 해보고 이 과목 이론을 마쳤는데 문제풀이 상당히 중요한 거 알고 계실 거예요. 그죠? 문제풀이 시간에 역시 이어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